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지금부터 너비 두 평 남짓한 작은 방에 갇히게 됩니다. 창문 밖은 온통 가시나무 울타리로 막혀 있어 하늘도 제대로 보이지 않습니다. 와이파이도 스마트폰도 대화할 친구도 없습니다. 매일 들어오는 것은 개구멍으로 밀어넣어주는 차가운 밥 한 덩이뿐입니다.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일 년도 아닙니다. 무려 십팔 년. 날수로 계산하면 육천오백칠십 일입니다. 만약 당신이라면 이 지옥 같은 고립 속에서 제정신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은 미쳐버리거나 화병으로 생을 마감했을 겁니다. 실제로 조선의 왕 연산군은 유배된 지 불과 두 달 만에 서른한 세의 나이로 화병과 역질로 사망했습니다. 왕이었던 자존심이 무너진 그곳은 그에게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똑같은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것은 물론 그 시간을 인생 최고의 황금기로 바꾼 괴물 같은 멘탈의 소유자들이 있습니다. 유배지 강진에서 무려 오백 권의 책을 써낸 다산 정약용, 그리고 고독의 끝에서 예술의 정점을 찍은 추사 김정희. 도대체 그들은 무엇이 달랐던 걸까요? 오늘 우리는 조선 최고의 천재들이 십팔 년의 고독을 이겨내고 오히려 그 시간을 지배했던 소름 돋는 생존 전략을 파헤쳐 봅니다.
유배는 단순한 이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회적 사형 선고였습니다. 조선시대 형벌 중 사형 바로 다음으로 무거운 형벌, 그것이 바로 유배였습니다. 왕의 명령 없이는 죽을 때까지 돌아올 수 없는 사실상의 종신형이었죠. 특히 위리안치라는 형벌을 아십니까? 집 주위에 가시가 돋친 탱자나무로 높은 울타리를 치고 그 안에 죄인을 가두는 형벌입니다. 외부와의 접촉은 완벽하게 차단됩니다. 처음 유배지에 도착했을 때 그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분노와 억울함, 그리고 끔찍한 공포였을 겁니다. 내가 누군데? 내가 왜 이런 곳에? 라는 현실 부정은 사람을 가장 빠르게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이 정약용과 김정희, 그리고 또 한 명의 생존자 광해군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철저한 현실 수용과 루틴의 창조였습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전라도 강진에 떨어진 정약용. 그의 나이 마흔 세, 인생의 전성기에 모든 커리어가 끊겼습니다. 형들은 처형당했고 집안은 풍비박산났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술로 세월을 보내거나 신세 한탄만 했을 시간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달랐습니다. 그는 유배지를 감옥이 아닌 학교로 정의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를 방해할 정적도 없고 출근할 관청도 없다. 오로지 시간만이 남았다고 말이죠. 그는 스스로에게 엄격한 규율을 세웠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옷을 단정히 하고 하루 종일 읽고 썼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무려 오백여 권에 달하는 방대한 저술이 바로 이 시기에 탄생했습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한 양이었습니다. 여기서 정약용의 두 번째 생존 비결이 나옵니다. 바로 네트워크의 재건입니다. 그는 고독을 씹어 삼키는 대신 사람을 키웠습니다. 강진의 시골 아이들을 모아 글을 가르치고 그들을 자신의 조교이자 연구 파트너로 만들었습니다. 일명 다산학단이라 불리는 제자들과 함께 토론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책을 엮었습니다. 유배지 주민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지역사회와 융화되었습니다. 정약용에게 유배지에서의 열여덟 해는 버려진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 최고의 지식 경영이 이루어진 위대한 멈춤의 시간이었습니다.
시간을 흘려보내 천팔백사십 년으로 가봅시다. 또 한 명의 천재, 추사 김정희가 제주도로 유배를 옵니다. 당시 그의 나이 오십오 세였습니다. 제주도는 한양에서 가장 먼 곳, 유배 삼천리길의 끝이었습니다. 정약용이 강진 육지에서 그나마 사람들과 소통했다면 김정희가 떨어진 제주는 풍토병과 낯선 언어, 거친 환경이 지배하는 고립된 섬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위리안치 형을 받았습니다. 가시 울타리 안에 갇힌 신세였죠. 몸은 병들고 아내는 세상을 떠났다는 비보가 날아옵니다. 절망의 끝에서 김정희는 붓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탄생한 것이 바로 국보 제백팔십 호 세한도입니다. 날이 차가워진 뒤에야 소나무와 잣나무가 시들지 않음을 안다. 그는 자신의 처지를 텅 빈 여백과 거친 붓터치로 승화시켰습니다.
기교를 부리던 젊은 날의 글씨체는 사라지고 제주도의 거친 바람을 닮은 괴팍하면서도 웅장한 추사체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역시 정약용처럼 제주도의 선비들을 가르치며 교육에 힘썼습니다. 제주도가 육지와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교육 수준이 높았던 것은 바로 김정희와 같은 유배인들 덕분이었습니다. 김정희는 고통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그 고통 속으로 깊이 파고들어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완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긴 십구 년의 유배 생활을 견뎌낸 왕, 광해군의 이야기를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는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폐위되어 제주도로 쫓겨났죠. 그의 유배 생활은 치욕 그 자체였습니다. 심부름하는 나인이 그에게 영감이라고 부르며 멸시했고, 호송하던 별장들은 윗방을 차지하고 왕이었던 그를 아랫방에서 재웠습니다. 누군가는 분노를 참지 못해 자결하거나 화병으로 죽었을 상황입니다. 하지만 광해군은 이 모든 모욕을 묵묵히 견뎠습니다. 심지어 계집종이 할아범이라고 불러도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의 전략은 내려놓음이었습니다. 왕이라는 자아를 버리고 생존 그 자체에 집중한 것입니다. 결국 그는 육십칠 세까지 장수했습니다. 그를 폐위시킨 인조가 병자호란의 굴욕을 겪고 고통받는 동안에도 그는 제주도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어쩌면 그에게는 살아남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복수가 아니었을까요?
조선시대의 유배는 천팔백구십사 년에 공식적으로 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보이지 않는 유배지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인간관계의 단절, 그리고 끝없는 고독감으로 우리 모두는 각자의 섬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정약용에게 유배지는 도서관이었고, 김정희에게 유배지는 아틀리에였으며, 광해군에게 유배지는 수양터였습니다. 그들은 환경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환경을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토양으로 바꿨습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독과 시련의 시간, 어쩌면 그 시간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숨겨진 걸작을 꺼내기 위해 찾아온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십팔 년의 고독을 이겨낸 조선의 천재들처럼 당신도 이 시간을 견뎌낼 뿐만 아니라 위대하게 바꿔낼 수 있습니다. 역사 속에 숨겨진 삶의 지혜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독한 싸움에 작은 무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